그러고 보니 너는 초등학교에서 중고등학교 올라갈 때 다른 친구들이랑 같이 올라가는 편이었어? 아니면 친구들과 다른 먼 곳으로 떨어져서 간 쪽? 그래? 그건 좀 부럽기도 하고 궁금하기도 하네. 어떤 느낌일지. 내 경우는 어릴 적에 전학은 간 적 있지만 언제나 곁에서 떨어지지 않는 사람이 하나 있었으니까. 네, 지금 누구씨의 머릿속에 떠올랐을 그 사람 말입니다. 징글징글한 인연이죠. 일단은 혈연으로 하나, 그리고 남매로 하나, 거기에 쌍둥이로 또 하나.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란 소리가 있는데 이렇게 겹겹으로 얽혀서 만나려면 진짜 뭐가 어떻게 얽혀야 하는 건지 짐작도 안 간다. 대학 가서 처음으로 좀 떨어져 지내봤던 것 같아. 과가 달라서 정말이지 만만세였지. 분명 다른 학교 썼는데 어째선지 지시아가 같은 학교로 왔다고 했을 땐 하늘이 무너지는 줄 알았지만 그때처럼 나 자신이 예체능계인 걸 감사히 생각해 본 적이 없다. 사람은 자기 마음가짐만으로는 안 변한다는 이야기 들어본 적 있어? 시간을 달리 쓰는 것, 사는 곳을 바꾸는 것, 그리고 새로운 사람을 사귀는 것. 이 세 가지가 동반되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하지. 어릴 적에는 좀 자기 의지대로 자신의 환경을 바꿀 수 없잖아. 아주 큰 일이 나지 않고서야. 그러니까 진학하면서 길이 갈리는 게 그 시절에 생각해 볼 수 있는 유일한 변화의 계기인 거지. 그래서 어릴 적엔 그런 걸 꽤 자주 꿈꿨던 것 같아. 지금까지의 나를 이루던 모든 것들과 부득이한 사정으로 떨어져서 나 혼자 완전 다른 곳에 덩그러니 남겨지는 거 말이야. 이제는 내가 원하는 대로 떨어져 있을 수도 그러지 않을 수도 있지만 가끔은 그때가 생각나더라고. 글쎄, 네가 보긴 어떨 것 같아? <laughs> 대답하기 싫어서 떠넘긴 건 아니야. 그냥 너에겐 어떻게 보이는지 궁금했을 뿐이지. 한마디로 딱 잘라 정의하기엔 꽤나 복잡하더라고, 감정이라는 게. 그러니까 비유하자면 잘 섞인 토마토 주스 같은 거지. 아직 과즙과 과육이 잘 섞여 있어서 이게 뭔지 나누어 정의할 수 없는. 시간이 조금 지나면 과즙과 과육이 잘 분리되어서 뭐가 뭔지 조금은 알 수 있지 않을까?
지금은 그런 생각을 해. 그러니까 적어도 이 미러시티에 있는 동안에는 눈앞에 있는 것들에 충실하려고. 그럼 그 마지막에 돌아봤을 때 조금은 내가 어떻게 하고 싶은지 그 길이 보이지 않을까? 지나치게 조급하게 나를 정의하고 증명하려고 했을 때의 결과가 어떤지는 이미 뼈저리게 느껴봤으니까.